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수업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직접 만드는 수업이 될 거고요.
네.
웬만하면 앞에 나와 있는 계량법 그대로 계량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자, 제일 먼저 뭐부터 할 거냐면 앞에 보이시는 저울 있어요. 온오프 버튼 먼저 켤게요. 온오프 버튼 키시면 자동으로 영 점 맞을 거예요. 영 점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럼 영 점 맞추신 볼에다 뭐부터 계량할 거냐면 파우더로 된 친구들을 먼저 계량해 줄 거예요.
네.
계량할게요. 영 점 맞추신 볼에 앞에 나와 있는 계량대로 하겠습니다. 넘으면 덜어주시면 됩니다.
네.
빈 볼 보이실 거예요. 우리 그 빈 볼에다 채 한번 거를 거거든요.
아하.
채 어떻게 칠 거냐면 한 번에 와르르 부어주시면 돼요. 네. 채 옆에 손 올리신 다음에 박수 치듯이 칠 건데 손은 가만히 두고 채만 움직이시면 돼요. 네, 좋아요. 본격적으로 제조에 들어갈 건데 다시 한번 빈 볼 생겼잖아요.
네. 네.
여기다 이제 뭐 넣을 거냐면 설탕이랑 계란 넣어줄 거예요. 그냥 계란 후라이 하듯이 전란 전부 넣을 거고 껍데기는 판에다 버려주시면 돼요. 아무데나 까셔도 됩니다. 자, 지금 여기 계란이랑 설탕 들어갔어요. 좀 빠르게 저어서 거품이 바글바글 올라올 때까지 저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설탕이 뭉쳐져 있지 않도록 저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좋아요. 거품 막 생기기 시작하죠. 음, 볼 벽면이나 바닥에도 남는 거 없는지 한 번씩 긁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채쳐놨던 가루 있잖아요.
네.
그 가루 계란물 안에다 넣을게요. 한 번 더 저을 건데 아까처럼 빠르게 팍팍팍팍 저으시면 안 돼요. 크게 크게 젓는 건 동일해요. 가루 남아있는 것 같지 않고 반죽 완전 매끈하게 다 된 것 같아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저희는 다시 한번 영 점 맞출 겁니다. 이번에는 버터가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저을 겁니다. 반죽이 이제 꾸덕해질 때까지 저을 건데 꾸덕이 뭐냐면 휘퍼 자국이 선명하게 남을 때까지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돌렸을 때 저는 토네이도 자국이라고 설명드리는데 휘퍼 자국이 선명하게 남을 때까지 저으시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토네이도 자국이 선명하게 남을 때까지 잘하셨어요. 이거는 제가 가져가고 초코로 넘어갈 거예요.
네.
우리 제일 처음에 뭐부터 했는지 기억하실까요?
박력분 계량부터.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채칠게요. 왼쪽에 보이는 채 와르르 넣어서. 자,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제조에 들어가 볼게요. 동일하게 설탕 계란 넣을 겁니다. 좋습니다. 계란 하나 까서 넣을게요. 지금 설탕이랑 계란도 넣었으니까 쉐키쉐키 잘 저을 거예요.
네.
네, 좋아요. 거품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리 이제 거기다가 채친 가루 또 와르르 넣을게요.
네, 좋아요. 완전 이렇게 매끈해질 때까지 잘하셨어요. 자, 우리 아까 거기다가 바로 녹여놓은 버터 넣었을 거예요.
네.
한 번 더 저을게요. 우리 꿀도 들어가 있으니까 꼼꼼하게 젓는 거 잊지 마시고.
네.
네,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남아있는 거 이제 여기다 담을 거예요. 안에다 전부 담아볼게요. 자, 우리 장갑 벗으셔도 돼요, 이제.
네.
다 반죽이 다 끝났습니다.
네.
반죽을 이제 마들렌 팬 모양에 맞게 짜는 일만 남았는데 제가 하나만 예시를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전부 직접 하실 거예요.
네.
자, 지금 짜신 걸 보면 어떤 걸 보셔야 되느냐면 들어간 양이 제가 좀 공간을 남겼잖아요. 그 이유가 얘네들이 부풀어 오를 공간이 필요해서 그런 거예요.
어. 네.
총 여섯 개니까 다섯 개 남았어요. 다섯 개 한번 짜볼게요. 자, 우리 짜는 거 너무 좋은데 숨 쉬세요. <laughs> 자, 좋아요. 우리 레몬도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근데 우리 초코보다 레몬이 좀 더 주르륵 나올 거거든요. 얘가 농도가 더 없는 애라서 힘 조절 잘 해주세요.
네. 네.
자, 그럼 얘는 오븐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볼록하게 나와야 훨씬 더 잘하신 겁니다. 왜냐면 안에 기공이 촘촘하게 잘 쌓였기 때문에 애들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건데, 오늘 만든 거 오늘 바로 드시는 거 아니고 내일부터 하루 숙성해서 드시는 거예요.
음. 네. 네.
얘도 이 상태로 붙일게요.
네.
이렇게 두면 알아서 덮어질 거라서 두 줄 정도만 커팅하는 거예요.
아. 네.
좋습니다. 우리 장갑 뒤집어서 벗을게요.
네.
포장지 꾸미는 시간이 있는데 얘 이렇게 덮어지는 친구니까 여기다 꾸며주시면 돼요.
네.
네 개, 네 개, 네 개 담을 거예요. 아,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 만들어주슈.